90초만 투자하면 당신도 방산 고수가 될 수 있다. 90초 K-방산상식. 오늘의 주제는 진화하는 K9 자주포입니다. 대한민국 방산의 자존심이라 불리는 K9은 그동안 몇 번이나 업그레이드 됐을까요? 1999년 선보인 K9을 시작으로 2018년 양산을 시작한 K9A1, 그리고 2027년 전력화를 앞둔 K9A2까지 무려 3번의 진화를 거듭했습니다. 핵심은 얼마나 빨리, 얼마나 멀리 포탄을 쏘느냐, 그리고 얼마나 적은 인원으로 움직일 수 있는가입니다. 우리 군의 생존율을 높이고 적은 인원으로 작전을 수행할 수 있는 첨단 기술 전쟁이 중요한 요소로 자리 잡은 거죠. 그렇다면 우리의 자주포 K9은 어떤 모습으로 진화할까요? 2030년 양산을 목표로 한 K9A3입니다. K9A3는 세계 최초의 유무인 복합 자주포로 한 명의 승무원이 자주포 한 대를 통제하거나 사격 지휘 장갑차에 탑승한 인원이 무인 자주포 한 개 대대 전체를 통제할 수 있는데요. 여기에 사거리는 물론 분당 발사 속도도 향상시킬 계획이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소개드릴 K9의 진화는 바퀴 달린 자주포 차륜형 K9입니다. 차륜형 K9 자주포는 자동 화율을 높인 K9A2 포탑을 개량해서 8륜 트럭 차체에 올린 형태인데요. K9A2의 분당 사격 능력은 그대로 여기에 기동성까지 가미됐다고 합니다. 오늘은 진화하는 K9 자주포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방산강국! 대한민국의 위상이 널리 알려지는 그날까지 K방산상식은 계속됩니다. 쭉!